아파트, 상가, 사무실.
인테리어 어디서 하지?
필립 인테리어.
안녕하세요, 필립입니다. 요즘 화이트나 영그레이, 내추럴한 우드를 활용해 밝은 느낌의 색상으로 인테리어를 많이 하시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다소 어두운 색상을 활용하여 모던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공간을 연출한 해운대 센텀 두산위브 45평입니다. 자, 그럼 함께 보실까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색감의 깔끔하고 화사한 분위기의 현관입니다. 중문은 통유리에 간살 디자인을 더해 트렌디하게 연출하였네요. 디자인 포인트로 딱인 것 같습니다. 신발장은 우드와 간접 조명으로 분위기를 살려 모던하게 표현할 수 있었고, 신발장 옆면에는 전신 거울로 활용할 수 있는 도어를 설치해 수납 공간 겸 공간감을 주는 역할을 하고 있네요. 현관부터 화려함이 돋보이네요. 거실은 그레이 색상으로 현대적인 무드를 표현하였습니다. 샌드 컬러로 부드러운 느낌을 채워주었는데요. 천장 우물 등박스를 크게 잡아 넓은 거실을 더욱 커 보일 수 있게 디자인하였습니다. 거실 조명은 다른 조명 없이 간접 조명만으로 거실 조도를 채울 수 있도록 설계하였고, 천장 중앙에 실링팬을 설치하여 디자인 포인트를 살려준 모습입니다. 거실 옆 복도에는 필름을 사용하여 한층 고급스러운 느낌을 살렸습니다. 특히 복도 끝 벽체를 곡선으로 마무리하고 뒤편에 간접 조명을 넣어주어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데요. 아트 월에서 빛나는 조명으로 분위기 있는 거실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주방은 조금 어두운 톤으로 연출하여 더욱 고급스럽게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큰 조명을 설치하지 않고 부드러운 조도감을 위해 목작업으로 만들어준 사이드 간접 조명을 더했습니다. 메인 싱크대 앞 마그네틱 조명과 식탁 위 펜던트 조명으로 분위기 있는 주방을 연출한 모습입니다. 일자형의 긴 싱크대 디자인으로 미니멀한 라이프 생활을 즐기시는 가족분들의 생활 방식에 맞춰 상부장이 없는 디자인을 채택하였고, 하부장 끝부분을 라운드 처리해주어 부드러운 느낌을 줄 뿐만 아니라 안전상의 문제까지 고려한 디자인으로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상부장이 없는 구조이지만 음식 준비를 하다 보면 냄새가 날 수 있는데요. 블랙 스퀘어 후드로 멋스럽게 표현하였고, 조리 중 이물질이 벽면에 묻는 것을 대비해 벽면을 타일로 마감하여 관리하기 편하게 구성하였습니다.
안방은 midnight gray 컬러로 현대적이면서 시크한 분위기가 마치 다른 공간에 온 듯한 느낌을 주는데요. 입체감을 더한 화이트 head wall을 제작하여 벽면과 대비되도록 했고 모던한 분위기와 공간의 입체감을 살려준 모습입니다. 서브 룸도 안방과 마찬가지로 시크한 느낌의 공간이 되었습니다. 따로 확장을 하지 않았지만 베란다 도어 앞으로 화이트 프레임의 아치 게이트를 연출하여 디자인 포인트를 주었네요. 한결 차분해지는 방의 분위기가 인상 깊네요. 욕실도 그레이 포세린 타일을 바탕으로 하여 호텔식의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갖추었습니다. 타일 세면대 그리고 매립 수전으로 세면대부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네요. 다른 욕실은 회색 무광 타일을 이용하여 다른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 타일 세면대와 매립 수전으로 럭셔리한 느낌을 연출했고 샤워 부스까지 연결된 젠다이 위로 브론즈 유리를 올려 샤워 공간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낮은 채도의 컬러를 사용해 시크하면서도 모던한 공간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를 많이 하지만 어두운 분위기로도 충분히 공간을 깔끔하고 모던하게 연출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현장이었습니다. 고객 취향에 맞춰 다양한 디자인을 선보이는 필립에서 인테리어 맞춤 컨설팅을 받아보세요.
필립 인테리어.